존경하는 서구 주민 여러분, 인천서구갑 국회의원 김교흥입니다. 둥근 달 아래 화목하게 마주 앉아 소망을 비는 한가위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기쁜 소식을 나누는 따뜻한 명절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민생경제 위기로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 격려하며 함께 맺어온 결실은 휘영청 떠오르는 보름달처럼 풍성하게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연휴 기간에도 보름달처럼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이 감사드립니다. 보름달은 갓난 아기의 미소를 닮았고 따뜻한 어머님의 품을 닮았다고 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라는 말처럼 보름달이 우리 주민 여러분들을 환하게 비춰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저도 늘 우리 곁에 힘이 되는 일꾼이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추석 내내 풍성한 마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